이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 신비고대 페르시아의 별이 빛나는 하늘 아래 한 땅이 시간보다 오래된 비밀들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이란, 그 이름은 현대 뉴스 헤드라인에 울려 퍼지며 갈등과 야망의 그림자를 드리우지만, 그 이야기는 훨씬 이전부터 시작되어 성경의 거룩한 페이지에 새겨져 있습니다. 북쪽 산맥에 안개 낀 봉구리에서부터 페르시아만의 입맞춤을 받은 황금 평야까지, 이곳은 평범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곳은 수수께끼이며 하나님의 신성한 테피스트리에 짜여진 실이고 영광과 그림자로 반짝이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The Bible Storyteller의 이란의 성경적 운명은 영혼을 흔드는 진실을 드러냅니다. 한때 페르시아라 불렸던 이란은 단순히 역사의 한 배우가 아니라 천상의 드라마 속 그릇이며, 창세기 새벽부터 요한계시록의 끝자락까지 하나님 백성의 운명을 형성하도록 선택받았습니다. 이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2025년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의 긴장이 고조되면서 오늘날의 하늘을 가로지르는 미사일들. 각각의 공격은 고대 예언의 희미한 메아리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순간적인 사건들 아래에는 더 깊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보이지 않게 움직이시며 불과 자비의 잉크로 이란의 운명을 써내려가고 계시는 이야기 말입니다. 한때 페르시아는 이스라엘을 유배에서 구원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에 도전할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나라가 구원자이면서 동시에 적이 될 수 있을까요? 그 과거와 미래를 관통하는 숨겨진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한 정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신성한 의지의 신비이며 빛이 어둠과 싸우고 구원이 심판 너머에 머물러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란은 회복의 불꽃으로 일어설 것인가? 아니면 예언의 폭풍 속에서 무너질 것인가? 모든 구절이 영원한 목적으로 노래하고 하늘의 속삭임이 우리를 베일 너머를 보도록 부르는 이 거룩한 여행에 함께 하십시오. 진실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보고 계신 도시와 함께 댓글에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이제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노아의 새벽에 뿌려진 페르시아의 씨앗, 대홍수의 여파로 땅이 정화되고 고요해진 후 하나님의 자애로운 시선 아래 새로운 세상이 꿈틀거렸습니다. 물이 물러가고 노아의 방주에서 세 아들 셈, 함, 야벳 운명의 전령들이 내려왔으며 그들의 혈통은 민족들을 탄생시킬 운명이었습니다.
창세기 10장에서 성경은 땅의 지도가 아닌 민족들의 신성한 지도를 펼쳐 보이며 그 이름들이 미래를 속삭입니다. 그 중에서 두 인물이 희미하지만 운명적으로 나타납니다. 야벳의 아들 마대와 셈의 아들 엘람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이름이 아닙니다. 이들은 시간의 새벽에 심어진 페르시아의 씨앗이며 하나님의 언약을 축복하면서도 도전할 민족으로 성장할 운명이었습니다. 마대의 후손인 메대족은 현재의 이란 북부 험준한 산맥에 그들의 삶을 새겨 넣었습니다. 그들을 상상해 보십시오. 맹렬한 전사들, 얼음 같은 바람 속에서 입김이 서려 오르는 돌과 폭풍으로 단련된 사람들. 그들은 거대한 도시의 건설자가 아니라 고원의 수호자였으며 피와 굴복하지 않는 정신으로 결속되어 있었습니다. 누가 산의 아들들을 정복할 수 있는가? 그들의 부족들이 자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독립심은 어떤 제국도 끌 수 없는 불꽃이었습니다. 멀리 남쪽에서 엘람의 혈통은 페르시아만 근처의 비옥한 평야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곳에서 엘람족은 진흙과 야망의 도시들을 세웠고 그들의 시장은 무역으로 북적거렸으며 그들의 왕들은 고대 통로를 따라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번영 아래에는 침략의 그림자, 곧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과 충돌할 지배욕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무명의 인물들을 그분의 거룩한 두루마리에 기록하셨을까요? 이 겸손한 씨앗들로부터 하늘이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내가 제국과 구원의 이야기를 짜낼 것이다. 마대와 엘람, 산과 평야, 전사와 통치자 이들은 페르시아의 쌍둥이 심장이었으며 아직 그들이 볼 수 없는 목적으로 고동치고 있었습니다. 이 잊혀진 이름들이 일어나 세상을 뒤흔들 것이며 그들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펼쳐지는 신비라는 것을 누가 알 수 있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의 승리와 엘람의 반항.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의 마음에서 별처럼 타오르던 고대 가나안 땅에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창세기 14장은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위대한 민족들의 충돌인 전쟁의 폭풍을 드러냅니다. 엘람의 그돌라오멜이 이끄는 동방의 네 왕이 폭풍처럼 서쪽으로 휩쓸며 그들의 군대가 도시들을 약탈하고 영혼들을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포로 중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었으니 하나님의 언약 가족의 한 실이 이제 사슬에 묶인 것입니다.
셈의 아들 엘람의 후손인 엘람족은 남쪽 요새에서 자랑스럽게 서 있었고, 그들의 야망은 타오르는 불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권력에 대한 갈망으로 그들은 감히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를 공격했습니다. 그들이 깨운 신성한 분노를 알 수 있었을까요? 그 밤을 상상해 보십시오. 홀로 선 족장. 아브라함이 3명의 사람들, 단순한 종들을 모았지만 강철보다 믿음으로 무장한 자들입니다. 승산은 절망적이고 적은 거대했지만 아브라함의 영혼에 속삭임이 울렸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방패니라. 어둠의 베일 아래서 그들이 공격했고 검이 번개처럼 번쩍였습니다. 격돌은 치열했고 공기는 먼지와 외침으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이성에 반하여 아브라함의 작은 무리가 동방연합군을 산산조각내며 왕들을 흩어버리고 롯을 구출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승리가 가능했을까요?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으로. 그분이 선언하셨습니다. 어떤 힘도 내 언약을 깨뜨릴 수 없다. 이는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피와 불로 새겨진 천상의 선포였으며 하늘이 자신의 백성을 지킨다는 것이었습니다. 엘람의 패배는 상처였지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백성들은 그림자 속에 남아 제국들이 흥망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밤의 메아리는 지금도 울려 퍼집니다. 이란의 그림자가 이스라엘을 덮고 있는 오늘날의 긴장 속에서 우리는 고대의 충돌이 다시 태어나는 것을 듣지 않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를 대적할 수 있는가? 하늘이 여전히 묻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승리는 하나의 표징이었고 믿음이 힘을 이기고 하나님의 약속이 영원히 지속되는, 계속되는 신성한 전쟁의 불꽃이었습니다. 고레스와 페르시아, 하나님의 구속의 도구. 산들이 운명을 속삭이고 강들이 권력을 노래하는 고대 페르시아의 심장부에서 잊혀진 부족들의 재에서 한 민족이 일어났습니다. 한때 흩어졌던 메대족과 엘람족이 세상을 뒤흔든 비전 아래 하나가 되었습니다. 엑바타나의 험준한 고원에서부터 수사의 비옥한 평야까지 페르시아가 나타났고 그 깃발들이 불꽃처럼 펄럭였습니다. 그 선봉에는 고레스가 서 있었으니 그의 어머니가 그를 알기도 전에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부르신 왕이었습니다. 이사야 45장 1절은 그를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르며 하늘의 목적을 수행하도록 선택받은 이방 통치자였습니다.
어떻게 이방 신들에게 절하는 사람이 하나님 백성의 구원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황금 제국 바벨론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성벽은 굴복하지 않고 그 교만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러나 단 하룻밤에 유프라테스 강이 그 주인을 배신했고 고레스의 교활함에 의해 물길이 돌려졌습니다. 누가 성문을 열었는가? 페르시아 병사들이 그림자처럼 조용히 스며드는 것을 본 수병들이 외쳤을 것입니다. 새벽이 되자 바벨론은 칼 한 번 들지 않고 무너졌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한 그대로였습니다. 내가 놋문을 깨뜨리리라. 이사야 45:2. 고레스는 승리했지만 그의 가장 위대한 행위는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한 칙령으로 그는 유대인 포로들을 해방시켜 금과 목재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도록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왜 나는 이런 부름을 느끼는가? 그가 속삭였을지도 모르지만 하늘이 수세기 전에 그의 이름을 써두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유배 중인 선지자 다니엘은 환상으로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에서 페르시아는 거대한 동상의 은 가슴이었고 그 두 팔 메대와 페르시아 은 연합했지만 동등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니엘 32. 또 다른 환상에서는 곰이 일어났는데 맹렬하고 탐욕스러워 페르시아의 힘을 상징했습니다. 다니엘 7:5. 이것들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신성한 청사진이었으며 하나의 진리를 드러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섬기도록 제국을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한때 먼 땅이었던 페르시아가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었고 그 궁전들은 하나님의 구속으로 메아리쳤습니다. 지금도 이라크에서 출토된 고레스 원통이 이 기적을 증언하고 있으며 그 점토의 글자들은 성취된 예언의 조용한 증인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을 구원의 도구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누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수사의 에스더 운명의 여왕 대리석 기둥들이 페르시아의 태양 아래 빛나고 공기가 왕실의 영광으로 윙윙거리는 화려한 수도 수사에서 숨겨진 기적이 펼쳐졌습니다. 역사상 크세르크세스로 알려진 아하수에로 왕의 궁정의 화려함 속에서 에스더라는 이름으로 가려진 하닷사라는 유대인 고아가 신성한 드라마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그녀의 세계는 유배의 땅이었고 그녀의 백성은 흩어져 있었지만 하나님의 손이 그녀를 제국의 심장부에 두셨습니다. 무대는 칼이 아닌 용기의 전투를 위해 설정되었고 한 여인이 역사의 흐름을 바꿀 것이었습니다. 이름 없는 소녀가 죽음의 그림자 자체에 맞설 수 있을까요? 위기는 아말렉의 고대 아기의 후손인 하만에서 시작되었으니 그의 마음은 교만의 용광로였습니다. 에스더의 사촌 모르드개가 절하기를 거부하자 하만의 분노가 대학살 음모를 낳았습니다. 유대인들을 멸망시키게 하라. 그가 왕에게 속삭이며 왕의 반지로 조서를 봉인했습니다. 페르시아의 127개 지방에 걸쳐 파멸의 두루마리가 읽혔고 절망이 하나님의 백성을 사로잡았습니다. 수사에서 모르드개는 옷을 찢었고 그의 부르짖음이 에스더의 귀에 닿았습니다. 너는 행동해야 한다. 그가 간청하며 그의 말이 그녀의 영혼을 찔렀습니다. 네가 왕후의 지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그녀의 마음이 떨렸습니다. 왕을 초대받지 않고 찾아가는 것은 그가 금홀을 들지 않는 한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내가 살 것인가 죽을 것인가. 그녀가 속삭였을지도 모르지만 믿음이 두려움을 능가했습니다. 3일 금식 후 에스더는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좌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궁정이 조용해졌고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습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홀이 올라갔고 하나님의 은총이 빛났습니다. 지혜롭게 그녀는 왕과 하만을 잔치에 초대했고 또 다른 잔치에 초대했으며 그녀의 침묵은 신성한 때의 전략이었습니다. 두 번째 잔치에서 그녀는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이 악한 하만이 내 백성을 그리고 나를 죽이려 합니다. 왕의 얼굴이 어두워졌고 하만의 애원은 무너졌습니다. 그가 모르드개를 위해 세운 교수대에서 하만이 매달렸고 새 조서가 유대인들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도록 무장시켰습니다. 수사는 기쁨으로 폭발했고 한 여인의 용기에서 구원이 태어났습니다. 고아 여왕 에스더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약한 자가 강해지고 제국이 그분의 뜻에 굴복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동방 박사들 메시아에 대한 페르시아의 경배.
영원의 비밀을 속삭이는 밤하늘 아래, 고대 페르시아의 광활하고 별이 빛나는 청계 아래서 신성한 징조가 타올랐습니다. 다른 어떤 것과도 다른 별 하나가 어둠을 뚫고 그 빛은 천상의 부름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제사 계급의 현자들인 동방 박사들이 위를 올려다보며 고대 두루마리들에 의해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점성술사가 아니라 예언의 학자들이었고, 한때 바벨론의 궁전을 걸었던 유배된 선지자 다니엘이 남긴 유산의 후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석에 숨겨진 빛바랜 필사본이 이 우주적 신비의 열쇠를 쥐고 있을 수 있을까요? 때가 왔다. 그들이 운명의 무게를 느끼며 속삭였을지도 모릅니다. 마태복음 2장에서 이 페르시아의 현자들은 위험한 여행을 시작하여 조국의 장엄함을 떠나 베들레헴의 초라한 마구간을 향했습니다. 별의 인도를 받아 그들은 사막을 건넜고 낙타는 보물들로 무거웠습니다. 왕을 선포하는 황금, 신성을 공경하는 유향, 희생적 죽음을 예고하는 몰약. 각각의 선물은 예언이었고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어린 양이신 그 아이에게 바치는 조용한 찬미였습니다. 아기 예수 앞에 무릎을 꿇은 그들의 경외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방인의 예복이 짚을 스치는 장면을, 이분이 예언된 그분인가? 그들이 궁금해했을지도 모르며 그들의 경배는 페르시아의 과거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사이의 거룩한 다리였습니다. 그러나 불과 몇 마일 떨어진 예루살렘에서는 헤롯이 살인을 꾀하고 있었고 그 도시의 학자들은 별의 부름을 무시했습니다. 얼마나 아이러니한가. 한때 먼 제국이었던 페르시아가 이제 메시아 앞에 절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도성은 그림자 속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혹시 다니엘 자신의 두루마리가 있어서 그들의 고대 언어로 메시아의 탄생을 속삭이고 있었을까요? 이 순간은 우연이 아니라 신성한 메아리였으며 고레스 아래에서 이스라엘의 구원자 역할을 했던 페르시아의 역할을 상기시켰습니다. 이제 동방 박사들을 통해 페르시아가 구주를 경배했고 그들의 선물은 민족들을 가로지르는 하나님의 손길에 대한 증언이었습니다. 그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면서 불타는 질문을 남겼습니다. 페르시아가 빛을 볼 수 있었다면 하나님이 그림자에서 불러내어 그분의 보좌 앞에 무릎 꿇게 하실 또 다른 누군가가 있을까요? 마지막 날의 이란곡과 마곡의 폭풍 세상이 마지막 시간을 향해 돌진하면서 오싹한 예언이 일어나고 그 메아리가 에스겔 38장과 39장의 고대 말씀에서 울려 퍼집니다. 한때 페르시아였던 이란이 모여드는 폭풍의 중심에 서 있으며, 그 이름이 민족연합의 첫 번째로 신성한 경고에 새겨져 있습니다. 마곡 땅에서 온 그림자 같은 왕 곡이 이 동맹을 이끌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을 분쇄하려는 어둠의 세력입니다. 이란과 함께 구스, 수단, 붓, 리비아, 고멜, 도갈마, 현재 터키 지역과 행진하며 그들의 군대는 폭풍처럼 땅을 덮는 거대한 구름입니다. 에스겔 38, 9. 공기가 운명으로 무거워집니다. 이것이 하늘을 뒤흔들 충돌일까요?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전마와 기계들로 검게 물든 지평선, 동맹국들과 함께 펼쳐진 이란의 깃발들. 그들의 의도는 엘람의 고대 반항만큼 오래되었습니다. 2025년 헤드라인들이 이란의 미사일과 러시아, 시리아와의 동맹에 대해 소리지르며 각각의 움직임이 에스겔의 환상의 섬뜩한 메아리입니다. 이것이 그 시간인가? 신실한 자들이 속삭이며 세상이 심연에 더 가까이 다가가면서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합군이 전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천둥처럼 울립니다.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에스겔 38:3. 땅이 진동하고 산들이 무너지며 하늘에서 불이 비 내리니 적을 혼란 속에 흩어버리는 신성한 분노입니다. 내 이름이 알려지리라. 하나님이 선언하시며 에스겔 38:24-3. 그분의 영광이 인간 교만의 잔해를 통해 타오릅니다. 한때 페르시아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했지만 이제 이란은 그 존재에 도전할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빛을 그림자로 바꾸었을까요? 대조가 뚜렷하고 판도는 영원합니다. 이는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우주적 전투이며 하나님의 언약이 궁극적 시험에 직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어둠 속에서도 질문이 타오릅니다. 예언으로 그토록 표시된 민족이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늘이 멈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마지막 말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적대자로서의 이란의 역할이 두려움을 불러일으키지만 그 이야기는 세상의 이야기처럼 구속의 가장자리에 매달려 있습니다. 폭풍이 모여들 때 신실한 자들이 지켜보며 유프라테스를 갈라놓으신 하나님이 여전히 미래를 그분의 손에 쥐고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구속의 희망과 오늘을 위한 부름 예언의 먼지가 가라앉으면서 이란에 예언된 반역의 그림자를 뚫고 희망의 섬광이 비춥니다. 예레미야 49장 34, 39절에서 하나님이 페르시아의 고대 심장인 엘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엘람의 활을 꺾으리니 그들의 힘에 으뜸되는 것이라. 심판이 다가오니 맹렬하고 굽히지 않지만 신성한 음성이 부드러워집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이키리라. 그럴 수 있을까요? 이란이 곡과 함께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행진하는 에스겔 전쟁의 불 이후에도 하나님은 자비의 문을 열어두십니다. 이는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천상의 속삭임이며 재에서 거듭난 민족의 환상입니다. 칼이 침묵하고 한때 원수였던 이란이 시온의 왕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는 그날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사야 19장 24, 25절은 더 큰 꿈을 그립니다. 고대의 원수들인 이스라엘, 이집트, 앗수르가 하나님의 손 아래 축복으로 서 있습니다. 엘람은 왜 안 될까요? 이란은 왜 안 될까요? 2025년 오픈도어스 같은 단체들의 보고서는 이란의 그림자 속에서 번성하는 비밀 교회들, 박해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 돌아서는 수천 명의 사람들을 말해줍니다. 이것들은 어둠 속에 불꽃이며 예레미야의 회복이 꿈틀거리는 징조들입니다. 곡과 마곡의 폭풍 후에 한때 대적했던 하나님께 마음을 돌린 남은 자들이 일어난다면 어떨까요? 전사에서 경배자로 하늘이 노래할지도 모르며 이란의 이야기는 인류의 궤적을 반영합니다. 타락했지만, 심판받았지만, 그러나 구속으로 초대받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시간입니다. 이스라엘의 평화와 이란의 각성을 위해 긴급히 기도할 때입니다. 스가랴 14장 16절은 예루살렘을 대적하여 싸웠던 민족들까지도 왕을 경배하러 올라가는 환상을 보여줍니다. 그들 중에 이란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백성들이 초막절에 참여하고 그들의 과거가 하나님의 품에서 용서받는 모습을. 당신은 방관자가 아니라 펼쳐지는 예언의 증인입니다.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에스더에게 하셨듯이 부르십니다. 당신은 기도하겠습니까? 당신은 서겠습니까? 왕이 가까이 오시고 세상이 떨고 있지만 그분의 말씀에 뿌리 박힌 자들은 빛날 것입니다. 이란의 운명이 당신의 영혼을 깨우게 하십시오. 심판은 실제하지만 구속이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